오늘날의 사 차 산업혁명은 디지털이 중심이 되고 데이터의 대량 생산과 유통 소비로 비즈니스 전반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더존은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첨단의 클라우드를 통해 기업에 꼭 필요한 아이씨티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과 새로운 가치를 실현시키고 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의 기반이 될 디지털 데이터의 댐, 오직 기업만을 위한 더존 D-Cloud 센터를 소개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더존은 기업 고객들의 모든 데이터를 안전하게 기록하겠다는 포부를 안고 국내 소프트 업계 최초로 자체 데이터 센터를 구축했습니다. D-Cloud 센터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더존 본사의 지하 일 층, 총 면적 삼천삼백 제곱미터, 약 천 평 규모로 설립됐는데요. 지금부터 D-Cloud 센터 곳곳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여기가 바로 브이아이피 접견실입니다. 이곳 접견실 앞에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한눈에 모니터링할 수 있는 융합 보안 관제센터가 있는데요. 서버는 물론 전력, 공조, 보안, 에너지 효율 등 센터의 통합 관리 상황을 한눈에 관제하고 있습니다. D-Cloud 센터 운영실에는 직원 육십여 명이 상주하며 이만 오천 기업 고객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더욱 철저하게 관리 보호하고 있는데요. 융합보안관제센터와 D-Cloud 운영센터, 이 두 곳이 D-Cloud 센터의 컨트롤 타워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Cloud 센터의 심장부인 서버실을 살펴볼까요? 삼백삼십 평 규모의 서버실에는 현재 오백 개의 서버렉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무려 삼십만 대의 가상화 서버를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인데요. 모든 서버에 오직 기업 데이터만 저장한다고 하니 결코 작은 규모가 아닌 걸 알 수 있습니다. 서버를 최적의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습도와 온도 조절이 필수인데요. 그래서 서버룸 옆에는 냉수를 공급해 서버를 냉각시키는 항온 항습실부터 긴급 화재 상황을 대비한 소화 설비 가스실까지 첨단 장비들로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발전기실은 센터 가동에 필요한 전기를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공급 관리하는 곳입니다.
대용량 발전기는 전기 공급이 중단되는 긴급한 상황에 스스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인데요. 이와 더불어 고효율의 유피에스, 배터리, 전력 공급 이중화 설비 등을 통해 무중단 서비스를 보장해드립니다. 지상 일 층에 위치한 냉동기는 연평균 기온이 낮은 춘천의 지리적 특성에 맞게 pre-cooling 시스템을 갖춤으로써 전력 소비를 낮추는 친환경 그린 아이씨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D-Cloud 센터는 기업의 소중한 정보만을 보존하는 데이터 센터의 특성에 맞춰 자연재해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했는데요. 서버실과 기반 시설이 집적된 모듈을 각각 독립적으로 운영하여 유사시 다른 모듈로의 파급을 즉시 차단합니다. 무엇보다 신속한 화재 진압을 돕는 첨단 열 감지기부터 화재 속에서도 서버를 보호하는 청정 소화 약제까지 국제적으로 인증된 첨단 정보 보호 시스템을 갖춰 비상 상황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데요. 보안카드, 생체 인식, 첨단 씨씨티비 등 출입 인증을 이중화하고 전문적인 보안 관제를 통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기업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더존 D-Cloud 센터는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뿐 아니라 자연 친화적인 운영 방식으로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춘천의 낮은 평균 기온과 청정한 공기를 활용한 냉수식 pre-cooling을 통해 주요 아이티 장비를 냉각하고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줌으로써 일반 데이터 센터 대비 냉방 전력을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했습니다. 더불어 주요 아이티 장비에 전력을 공급하는 무정전 전원 장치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유피에스를 도입해 무중단 서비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D-Cloud 센터는 퍼블릭 클라우드부터 프라이빗 클라우드, 보안, 백업 서비스까지 기업 중심의 미래지향적인 서비스 체계를 제공하는데요. 이로써 기업은 사업적 필요에 따라 다양한 비즈니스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더존의 기술 노하우가 집약된 다양한 연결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이 급변하는 비즈니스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조금 더 쉽게 디지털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공공기관 대상 클라우드 보안 인증을 획득하면서 공공기관의 업무 환경과 특성에 맞춘 클라우드 서비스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공공 클라우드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고 공공기관으로 사업 영역까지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업의 중요한 문서를 전자문서 형태로 보관하는 공인 전자문서센터를 운영함으로써 기업이 종이문서 보관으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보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일상 속 찰나의 순간을 수많은 책에 기록하듯 D-Cloud 센터는 비즈니스의 모든 데이터를 서버에 담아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최적의 인프라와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더존 D-Cloud 센터. 기업에게 꼭 필요한 최고의 디지털 혁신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